시장 가셔서 총각김치 한 총각무 두어 단 사다가 한번 이렇게 담아보세요. 양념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 마늘, 생강, 새우젓, 찹쌀풀만 있으면은 쪽파하고 뭐 양파는 없으시면 생략해도 별거 아니고 쪽파 넉넉히 넣고서 이렇게 한번 담아보세요. 김장김치인 총각김치를 담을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이게 다 총각무 다듬기 전 10kg입니다. 뿌리 부분은 자르고요. 잔털 제거하고 요 이파리하고 무 사이 여기에 잔모래가 껴서 이렇게 살살 칼로 이렇게 도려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 겉잎은 띄워주고 이렇게 다듬어 줍니다. 절이고서 씻지 않을 거라서 깨끗하게 씻어줘야 돼요. 한 세네 번에 걸쳐서 씻어줄 겁니다.
절이고 안 씻을 거라서.
안 씻을 거라서. 절이고 씻으면 아무래도 이 맛있는 물이 씻겨서, 그래서 다듬는 것도 꼼꼼하게 다듬었어요, 이게. 자, 이제 절여줄 겁니다. 이게 통무로 절일 거라서 시간을 좀 길게 잡고 절일 거예요. 잘라진 이 무는 밑에다 이렇게 깔아주고서 이게 절이고서 씻지 않을 거라서 소금을 많이 안 넣어요. 그래서 시간을 조금 길게 잡고 절일 겁니다. 응? 뭐냐? 소금을 많이 넣으면 한번 씻어줘야 되거든요. 짜서. 그래서 저희는 안 씻을 거라서 소금을 많이 안 넣어요. 뿌리 쪽에만, 잎색은 어차피 반대로 또 소금을 뿌리기 때문에 안 뿌려도 괜찮아요.
이따 뒤집어야 되네.
그치? 이따 뒤집어야지. 이제 한 8시간 잡고 절일 거라서 한 4시간 정도, 5시간 후에 한번 뒤집을 거예요.
이 이파리도 절여지라고 이게 지그재그로 하는 거지, 이게.
네, 그렇지. 이파리도 절여지기도 하지만 지그재그로 놔야 골고루 절여져요.
음.
이렇게 하고서 물을 조금만 뿌려줄 겁니다. 위에다 살짝 물 뿌려서 좀 식혀졌으니까 또 다시 한 주먹 뿌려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5시간 후에 뒤집을 거예요. 자, 1차 절이기는 다 됐습니다. 절인 지가 5시간이 지났어요. 이제 한번 뒤집어 줄 겁니다. 아유, 푹 들어갔네. 잘 절여졌지?
음.
위가 아래를 바꿔줄 겁니다. 이렇게 이제 3시간만 더 절이면 다 절여져요. 3시간 후에 봅시다.
예.
<laughs> 잘 절여졌나 한번 봅시다. 아이고, 잘 절인 지가 8시간이 지났어요. 이게 뒤집고서 지금 4시간이 지났는데 아주 잘 절여졌네요. 통문대도. 이제 이 통무는 갈라서 담을 거예요. 지금. 이건 저희는 씻지 않을 겁니다. 씻지 않고 이렇게 소금물만 빠지게 소쿠리에다 건져 놓을 겁니다. 김치 버무리기 전에 찹쌀풀버터 먼저 써서 차갑게 식혀줄 겁니다. 이게 습식 찹쌀가루 100g이에요. 물은 1리터입니다. 이렇게 팔팔 끓기 시작하면요, 가운데에서 팔팔 1분까지만 끓이면 됩니다. 1분 정도만. 그럼 찹쌀가루가 다 익어요.
몇 번째 얘기하냐, 올해?
그러니까 찹쌀풀 쓸 때마다 방법은 똑같으니까 이제 다 써졌습니다. 차갑게 식혀주면 돼요. 쪽파는 큼직큼직하게 썰어줍니다.
알타리랑 같이 먹기 좋게 해요. 자잘하게 쓸지 않고 큼직하게 썰어줄 겁니다.
얘도 끝에는 버리네.
끝이 너무 지저분해서. 양파는 아주 작은 거 5개만 들어갑니다. 얇게 슬라이스로 썰어줍니다. 절여진 무는 이렇게 너무 큰 거는 지금 이렇게 갈라줘야 돼요. 먹기 좋게. 이걸 아주 갈라서 절이면은 이 무수가 좀 쓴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절인 다음에 갈르는 것이 김치가 더 맛있어요.
왜 이렇게 통으로 절이는 거야?
그 엄마가 얘기했다시피 이렇게 갈라서 절이면은 무가 여기 소금물이 들어가서 쓴맛이 나.
음,
그래서 통무로 좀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통무로 절여가지고 담기 전에 이렇게 갈르면은 여기 소금물이 안 들어가서 맛있겠지. 그래서 통무로 절이는 겁니다, 아드님.
예.
<laughs> 알았지요? <laughs> 이제 버무려 볼 겁니다. 이게 다진 마늘이에요. 재료하고 양은 더보기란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다진 생강, 그다음에 고춧가루 다 넣어야 되겠지? 너무 빨간할라나. 고춧가루가 하도 고와서. 그다음에 새우젓. 총각김치로 무로 담는 김치라서 저희는 액젓을 안 넣습니다. 새우젓만 들어가요. 새우젓만 들어가야 김치가 깔끔하고 맛있어요. 그 다음에 꿀. 꿀 없으신 분들은 저번에 깍두기와 마찬가지로 알타리 절일 적에 슈가를 한 1티 정도 넣으세요. 그러면은 설탕 안 넣어도 돼요. 이게 설탕 들어가면 좀 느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꿀 들어가면 괜찮은데요. 그래서 슈가를 조금 넣고 절이시면 괜찮습니다.
꿀을 넣으면 김치가 진짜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안 해보셔서 그래.
응. 맞아. 근데
더 안 쉬고.
더 안 시고. 이게 꿀이 방부 효과도 있거든요.
이거 꿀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는 꿀을 안 써보셔서 뭐라고 하는 것 같아.
네. 그래도 꿀이 좀 비싸니까 그 마음대로는 못하지.
아니, 꿀 넣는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
예. 예, 그건 그렇지. 그건 이제 안 써보셔서 잘 모르시는 거지. 여기다 썰어 놓은 양파. 파는 이따 넣을 거예요.
이렇게 이제 뒤적거리면 되죠. 버무리면 됩니다. 이제 절여놓은 총각무. 안 갈라. 빼놔. 좀 크네. 딱 두 개 나왔네. 이렇게 두 개.
칼로.
갈라야 될 것 같아.
세 개 나오면 뭐라고 하려고 했는데 두 개니까 봐줘야겠네.
<laughs> 그랬구만. 뭐라고 한다고 엄마가 <laughs> 말 듣간? 소용없어. 말하겠어. <laughs> 자, 놓고서 이제 버무려 봅시다. 이제
총각김치 맛있어요.
맛있고 말고 이게 총각 무로 이렇게 담으셔야 돼. 이게 담아보면은 일반 무로 담으면 좀 맛은 뭐 거의 비슷하게 맛있지만요. 무수 자체가 이거는 총각무 전용으로 만든 종자라서 무수가 아주 아삭아삭해요. 근데 일반 큰 무를 담아보면 쪼개서 아삭거리지는 않아요. 총각무를 이렇게 담으셔야 아삭아삭하니 맛있어요. 아이고, 고춧가루도 곱고 하도 고춧가루가 고와서 양을 조금 줄여야 되나 엄마가 했더니 역시 그렇네. 빨갛네 아주.
이쁘네.
이쁘지? 이렇게 해서 새우젓만 넣고서 담으면 아주 깔끔하니 맛있어요. 이게 절인 물이 아까 그렇게 나왔어도 통무로 절인 거라서 아직 물이 무수에서 물이 많이 나와요. 또 물이 안 나오고 또 김치가 이렇게 뻑뻑하게 있으면 김치가 맛없어요. 김치는 김치 국물에 담겨 있어야 골마지도 안 찌고 맛있거든요. 아, 이제 오, 이제 세 개 나왔네. <laughs> 너무 아이고 혼나겠네.
아, 못 나가겠네 이거. <laughs>
<laughs> 가루 들어갔지?
잠깐만.
<laughs> 여기 있네. <laughs> 아이고 아들한테 혼나간대. 이거 세 개 나왔네. <laughs> 파 좀 넣어줄까? 엄마
뭐 목소리 좀 크게 해. 저 자전거 광고 그 전에.
<clears throat> 알겠어.
파 넣어요?
넣으세요.
왜 세 개만? <laughs>
<laughs> 아, 이거 두 개인 줄 알았더니 그게 하나 나오네. 쪽파는 이렇게 넉넉히 들어가도 괜찮아요.
음.
파김치처럼 이렇게 같이 무수랑 같이 집어 먹으면 맛있거든요.
양파랑 쪽파 다 넣었네.
네, 다 넣지.
음. 얘는 얼마나 있다 먹어야 돼요?
이게는 총각김치는 조금 익혀야 돼요. 실온에서 어느 정도 익혀갖고 김냉에다 넣어가지고 한 일주일에 한 보름? 보름은 넘어고 한 일주일 정도.
음, 음.
일주일 이상.
실온에서 며칠?
실온에서 한 요새는 한 2, 3일은 돼야 할 것 같은데 요새 많이 추워져서. 근데 이게 실온도 다 가정마다 달라서 그래서 어느 정도 익은 냄새가 날 때 냉장고에다 넣으세요.
11월 중,
총각김치는 좀 익어야 맛있더라고. 배추김치 같지 않고.
조건이 다 틀려서.
네, 조건이 다 틀려. 가정이 다 우리 집은 시골이라서 또 추니까 우리 집 기준으로 하면 또 안 맞지.
그러니까 음식이 어렵지.
네. 아, 여기 조금 가운데가 양념이 남았구나.
불세기도 틀려.
불세기도 틀리고. 이렇게 찹쌀풀 넣고 담아놓으면 참 맛있지요. 엄마는 배추김치보다 이게 맛있는 것 같아. 무수김치가 다 버무렸네요. 이제 간도 이게 딱 맞아요. 안 먹어봐도 뭐 하도 이제 여러 번 하다 보니까 도사가 돼가지고. 근데 이제 처음 담으시는 분들은 먹어봐가면서 간을 맞춰야겠죠. 무수가 이제 가운데는 아직 간이 덜 들어서. 근데 이제 이파리는 짭짤하게 절여졌어요. 그래서 간이 너무 짭짤하면은 좀 짤 수가 있어요. 약간 짭짤하게. 왜냐하면 이파리는 짭짤하게 절여졌기 때문에 무수가 덜 절여졌어도, 아니, 너무 뒤적거리면 또 훈내난다고 식감서. 자, 이제 다 담았네요. 김장김치에 이 총각김치도 꽃이네요. 이게 김장김치 꽃이 핀 것 같네요. 하, 힘들어 말하기. <laughs> 시장 가셔서 총각김치 한 총각무 두어 단 사다가 한번 이렇게 담아보세요. 양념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 마늘, 생강, 새우젓, 찹쌀풀만 있으면은 쪽파하고 뭐 양파는 없으시면 생략해도 별거 아니고 쪽파 넉넉히 넣고서 이렇게 한번 담아보세요. 올겨울에 이게 아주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이렇게 담아놓으면.
고구마 같은 거.
예, 고구마. 고구마 되지. 동치미든 아니지만. 예.
밥 반찬으로 아주 으뜸입니다. 자, 맛있는 김장김치, 총각김치 다 담았습니다.